수익의 고도화 노려보는 파이널 리서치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래너리 투자자문 이원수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시장 진단부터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장 또한 변동성이 상당합니다.
네, 그쵸. 네,
오늘 오전에 그래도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된 이후에 어느 정도 지수 낙폭이 좀 줄었잖아요.
네,
그래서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이제 변동성이 이번 주 내내 이어지다 보니까 2월부터는 정말 이 변동에 대비를 해야 되는 포트 전략이 중요한 것 같거든요. 시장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네. 일단은 사실 저는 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세요. 이러다가 진짜 뭐 시장이 뭐 완전 급락해갖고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시나리오가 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조금 이제 요 또한 지나가리 <laughs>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왜냐하면 지금 조정장 보시면은 체감적으로 저는 일단 두 가지를 지금 하나 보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지금 개인들의 매수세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뭐 고객 예탁금이죠. 뭐 주식 투자 자금으로 지금 대비돼 있던 게 한 100조 원 정도가 있고, 그다음에 물론 신용 잔고가 한 30조 원 정도가 있지만은 아직까지 제가 보기엔 개인들의 매수세는 당분간 뭐 한 충분히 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 보면 지금 뭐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개인들이 투자가들의 매수세가 거의 한 20조 원 넘게 들어왔는데, 저는 50조 원까지는 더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 특히 이제 외국인들도 지금 한 10조 이상 지금 매도를 쳤거든요.
네.
그렇다 보면은 10조 이상 뭐 한 달 동안 치는 거 과거에 보면 그렇게 많지가, 넘어가는 게 흔치가 않았기 때문에 외국인 매도세는 분명히 더 꺾일 수 있고요.
네.
그다음에 반대로 이제 개인들의 매수세는 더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뭐 기관만 옆에 잠깐 받쳐주면 저는 시장 충분히 돌 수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고요. 두 번째는 그만큼 사실 국내 기업들이라든지 국내 시장의 펀더멘탈이 되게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올라왔다 보니까 개인들도 되게 시장을 볼 때 전혀 주저없이 지금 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두 가지 경험적인 측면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번 조정은 저는 뭐 조만간 정리가 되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그래서 개인들 매수세, 뭐 당장은 외국인들 매수세가 지금 2월 달 중에는 사실 뭐 들어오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국의 이제 통화 정책에 대한 우려감이라든지 추가적으로 그다음에 트럼프 행정부의 또 불확실성 때문에 사실 미국 자체 내도 지금 투심이 좀 약간 얼기 시작했거든요.
네.
뭐 AI 이제 우려감까지 더해지면서 그렇다 보면 외국인들 없는 시장에서 당분간 개인들이 전 시장을 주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국내 지수가 뭐 확 꺾여갖고 더 나락으로 간다, 그거보다는 아마 이제 거의 박스권 안에서 하단 정도로 내려온 게 아닌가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반전의 기회는 충분하니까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시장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라고 말씀을 주신 건데 개인들의 유동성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네.
어제는 개인들이 8조 원 넘게 유가증권 시장 안에서 그야말로의 베팅이었잖아요.
8조 원이죠. <laughs>
근데 오늘도 추가적으로 매수 나서주고 있는데 외국인들의 매도 포지션인 2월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개인들의 순매수 우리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 역시나 이 변동성은 어느 정도의 그 조정의 매수의 기회로 말씀을 주셨거든요. 자, 그렇다면 대표님, 이번 주 월요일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이 파월 연준 의장의 후임자로 케빈 워시가 지명이 되면서 매파적인 인물로 부각이 되면서 이때 주가가 지수가 급락이 나왔었던 거잖아요.
네, 네. 네.
워시 쇼크라고 우리는 불렸는데요.
네, 그렇죠. 네.
일단락 됐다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계속해서 이 노이즈는 이어질까요?
저는 사실 일단락 됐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처음에 뭐 매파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분의 뭐 커리어에서 매파를 볼 수 있는 게 한 17년 전에 잠깐 연준위원 이사했을 때 2008년도 그때 빼고는 사실 매파적인 그런 게 없었어요, 사실은.
네. 네. 그 사직서 던졌던 그거요.
예. 그거 사건 빼고는 그 이후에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일을 한 적도 있었고, 일기 때, 트럼프 행정부 일기 때 제롬 파월 의장과 함께 동시에 후보자로 올라왔었어요.
네.
그렇다 보면은, 17년 전, 뭐 18년 전 일을 갖고 이걸 매파라고 해야 되는지, 왜냐하면 저도 18년 전 뭐 했냐 물어보면 저도 기억도 안 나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좀 분석을 해요. 왜냐하면 시장이 이분을 사실 정확하게 지금 파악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 과거의 연준 의장들 보면은 통화론자 아니면은 교수예요.
네.
대학 교수예요. 뭐 우리가 벤 버냉키부터 시작해서 앨런 그린스펀 뭐 다 아시던 분들이 다 그런 쪽 위에 분들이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런 경험이 없어요. 연준이사 잠깐 한 4년 한 거 그것밖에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럼 그들은 뭐 했냐 보니 정부 정책 일을 도와준다든가 아니면 금융권에서 금융일을 계속 한다든가 이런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분을 이제 어떻게 평가하냐면은 실무형 금융가이다. 연준 학자도 아니고 통화론자도 아니고 그냥 실무형 금융가이다.
네.
왜냐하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잘 아시다시피 이제 태생이 이제 유태인 집안에서 태어났고 뭐 이제 장인어른도 뭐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에스티 로더 이제 오너지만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에스티 로더의 그 장인분도 세계 유대인 협회 협회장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유대인 집안에서 특히 이제 뉴욕 금융가는 유대인의 어떤 강한 입김이 있거든요. 그 안에서 성장하고 그 안에서 키워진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매파적이라기보다는 저는 그냥 실무형 금융가에 더 가까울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지금 얘기 나오는 게 뭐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이 시장이 이제 불안한 게 이분이 얘기했던 정책 어떻게 하실 거냐 물어봤더니 풀린 유동성을 회수하겠다. 첫 번째. 두 번째, 기준금리를 인하하겠다.
네.
이게 사실 앞뒤가 안 맞거든요. 통화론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러니까 다들 얘기하는 게, 그럼 이 사람은 이거 도대체 무슨 근거를 갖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정리를 해보면 딱 이겁니다. 이분 같은 시장을 다 나눠서 보는 거예요. 실무형 금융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본원 통화가 지금 너무 많이 공급돼 있어갖고 제롬 파월 의장이 자기가 금리를 못 내린다고 그랬어요.
네.
근데 일단 이쪽에서는 시장에서는 통화 공급 줄여버리고 이쪽에서는 인플레이션을 맞춰갖고 기준금리를 조정하고 그러니까 시장을 다 나눠서 지금 실무적으로 접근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그러면은 지금 이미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유태인적인 그런 입장에서는 시장에서는 아마 연준의 그래도 독립성을 유지해 줄 수 있겠다라는 한쪽으로 보는 것 같고, 트럼프 행정부 쪽 입장에서는 이 사람은 실무형 쪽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원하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그다음에 기준금리 인하하는 것을 충분히 따라와 줄 수 있다는 양쪽에 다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요즘 이제 들어서 생각하는 게 처음에는 다들 이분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갈수록 이제 시장에 대한 이 부분 이제 검색이 되니까 저는 양쪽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것, 좋으면은 양쪽을 다 아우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더 미국의 어떤 금융시장과 행정부의 어떤 협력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인물로 좀 파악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매파적인 인물이라고만은 볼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주신 거네요.
그럼요. 네. 네.
만약에 그럼 취임을 하고 나서 미국의 금리 경로는 인하 쪽으로 바라보시는 거겠네요, 대표님께서.
네. 좀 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근데 지금 당장도 미국의 통화 완화 정책에 대한 기조는 바뀌지 않아 있어요.
네.
뭐 연준 같은 경우. 예를 들자면 어제 같은 경우에 사실 노동지표가 많이 흔들렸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FedWatch 같은 경우에는 3월 28일이죠. 3월 28, 아, 3월 10 며칠이죠? <laughs> 12일인가 14, 예, 연준 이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을 갑자기 전에는 거의 없었거든요.
네.
그런데 한 20% 넘게 올려버렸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파월 의장 하에서도 충분히 5월달 교체되기 전까지 통화 완화 정책 기조를 갖고 갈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인플레이션은 계속 둔화되고 있고, 그다음에 노동시장은 균열을 가고 있고, 그다음에 GDP 성장률은 올해 2.3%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데 그 정도 지금 충분히 나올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굳이 이분이 안 들어온다 하더라도 저는 파월 의장이 5월달 나가기 전까지라도 본인 입장에서는 충분히 통화 정책 기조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5월달 교체된 이후 특히 하반기에 있어서는 그런 통화 완화 정책 기조가 현재와 같은 경제 지표를 보여준다면은 더 빠르게 속도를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통화 완화 정책 기조는 바뀌지 않을 거다. 하반기에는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다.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주신 건데, 근데 우리가 워시 쇼크는 어느 정도 일단락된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방금 대표님께서 풀어주셨거든요. 근데 시장 안에 노이즈는 워시 쇼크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가장 큰 덩어리는 또 AI 버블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이 AI 버블은 우리가 어떻게 지금 봐야 되는지도 궁금하고, 간밤 또 AI 소프트웨어단이 뉴욕에서 많이 흔들렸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지금 계속 우리 시장을 위협하고 있는데 AI 버블에 대해서는 어떤 관점이세요?
네. 네, 참 AI 버블이 좀비 같아요. 죽지도 않고 계속 살아나요.
네.
<laughs> 근데 이번은 저는 좀 생각이 좀 약간 틀린 게 이번엔 실적 발표와 함께 가이던스 발표거든요. 요거에 맞춰갖고 사실 이제 뭐 사실 버블이라 하기보다는 시장의 기대치하고 실제 나오는 게 약간 좀 차이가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지금 시장에서 원하는 것은 견고한 현금 흐름을 갖고 있는지 실적을 통해서, 그러니까 뭐 매출이라든지 뭐 영업 흐름이 어느 정도 현금이 나와야 돼요.
네.
왜냐하면은 작년에 레버리지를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지금 불안해요. 일단은 재무구조상으로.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걸 갖고 올해 투자를 계속 해줄 건지.
네.
그렇게 돼야 2026년도, 2027년도에 실적이 더 증가할 수 있고, 그러니까 돈을 투자만큼 벌 수가 있고.
근데 일각에서는 투자가 너무 과하다라는 쪽으로 해석이 되면서 많이 내려가기도 하지 않았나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과하다는 것은 뭐냐면은 다들 지금 과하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네.
왜?
과잉 투자 임은 맞다.
예, 맞죠. 왜냐하면 과잉 투자를 왜 하냐면은 지금 AI 쪽은 이겁니다. 지금 앞으로 이제 시장은 결국 몇 개 회사가 독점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기술적으로 완전 우위가 있는 회사 빼고는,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만약에 투자를 안 해도 죽어요. 투자를 해서 내가 확보하지 않으면은 나머지는 다 도태가 돼요.
네.
어차피 죽을 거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다 투자를 하자는 거죠. 최대한. 그래서 지금 나오는 게 제가 말씀드렸지, 그렇게 해서 실적이 증가할 수 있을지가 question mark고, 두 번째는 시장 점유율을 갖고 갈 수가 있느냐.
네.
이 두 가지를 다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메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어요. 실적도 좋아요. 그래서 캐시 플로우가 괜찮아지니까 얘기했던 게 올해 투자를 더 늘려갖고 시장 점유율을 올리겠다고 얘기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그냥 급등을 해버려요.
네.
근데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실적 좋아요. 근데 그 캐시 흐름이 나오긴 했는데 보니까 클라우드 서비스 쪽에서 물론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아마존이 number one two예요. 글로벌 시장 점유율. 근데 얘기한 게 뭐냐면은 시장 점유율을 더 끌어올리기가 쉽지가 않겠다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바로 급락을 해버리죠.
네.
그러니까 시장이 그거죠. 자, 투자도 원하고 실적도 좋아서 캐시가 계속 받쳐줘야 되고, 그게 결론은 매출 증가 플러스 시장 점유율 확대까지 이어질 수 있냐, 이것까지 시장이 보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안 되면은 시장에서는 일단은 조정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팔란티어도 실적 되게 좋았어요.
네.
그런데 뭐 PER이 워낙 높잖아요. 그런데 얘기했던 게 뭐냐면 팔란티어가 우리는 지금 실적을 내고 있다. 매출이 되고 돈이 되는 AI 장사를 하고 있다라고 발표하니까 그날 주가는 또 급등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지금 봐야 되기 때문에 AI를 지금 무조건 저는 뭐 버블이 다 와갖고 모든 회사에 충격을 준다라기보다는 지금 이러한 컨셉 안에서 빅테크가 지금 대규모 자본 지출 사이클 이렇게 또 나타낸 적이 없었거든요.
네.
이게 궁극적으로 투자로 이어지고 그다음에 투자가 올해 성과로 이어질 수 있지, 시장 점유율, 실적 증가로 이어질 수 있지에 대한 그런 우려감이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이 우려감을 지울 수 있는 회사는 제가 봤을 때는 계속 강세로 갈 수 있고, 우려감을 못 지우고 정면을 받는 빅테크들은 쉽지가 않겠다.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패권 경쟁이 너무나 활발하다 보니까 과잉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투자가 나중에 결국 실적으로 이어질 것이냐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을 것이냐로 귀결이 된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부분의 성공을 보여준다면 주가의 강세가 나올 수 있다. 그 기업들을 좀 잘 찾아봐야 될 텐데요. 일단 AMD도 궁금합니다. 이번 주에 AMD가 또 충격이 컸었어서요.
네, 네.
역시나 이 향후 가이던스에 대한 우려가 우리의 눈높이에 맞지 않았다로 해석이 되면서 주가가 폭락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AMD도 나중에 실적이 안 나올 것이라는 우려가 컸던 건가요?
이제 실적 우려보다는 사실 이제 앞으로 투자가 더 이루어져 갖고 아까 얘기했던 시장 점유율을 더 높일 수 있냐가 지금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AI도 있고 AI 반도체 쪽도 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쪽하고 AI하고 약간 좀 요즘 이제 구별화가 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반도체 쪽은 잘 아시다시피 작년 한 말부터는 사실 약간 전반적인 AI 반도체 시장에 이제 흐름의 변화가 있었거든요. 세 가지였는데 전에는 GPU 일변도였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맞춤형 NPU까지 이제 등장을 한 겁니다.
네.
왜냐하면 GPU만 갖고서는 모든 걸 다 해결할 수가 없거든요. 두 번째는 AI 산업에 대한 인프라에 대한 수요는 계속 증가해요. 그 다음에 문제는 증가하는데 수요가 다변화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인프라 수요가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막 퍼졌단 말이에요. 이것과 동시에 여태까지는 계속 일반적인 뭐 추론이라든지 아니면 large language model 쪽에 학습 쪽에 필요한 그런 AI 반도체가 필요했다 그러면 지금은 알고리즘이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physical AI, 우주항공, 요즘은 이제 월드 모델까지죠. 거대 월드 모델까지 나올 정도로 수요가 사실 되게 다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AI 기업별 자체 생태계 구축을 합니다. 그러니까 구글은 이제 지니 3를 통해서 메타는 이제 월드 모델을 통해서 계속 자기 자체 생태계를 구축하는 거고요. 엔비디아는 쿠다로 가는 거고 오픈AI라든지 앤트로픽은 학습이라든지 추론 쪽으로 자기 생태계를 구축해 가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기존에는 엔비디아가 더 완전 독점했죠. 일반 모델을 제공해 주니까. 그런데 그 이유는 다양한 모델을 제공해 주려고 그러면은 AMD와 같은 회사들이 사실 필요한 거죠. 맞춤형으로.
그래서 탈 엔비디아 이야기가 나오나 보네요.
그렇죠. 이 얘기가 나오는 거죠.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시장에서 얘기하는 것은 엔비디아 이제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면은 장점은 다 합니다. GPU, CPU, NPU 다 만들어요.
네.
파이프라인이 너무 좋아요. 두 번째는 생산이 많이가 안 돼요. 1등 하는 게 없어요. 다 2등, 3등, 2등, 3등 이렇게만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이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파이프라인은 좋은데 그러면은 공급을 더 충분히 해줄 수 있느냐. 그렇다 보면 공급이 안 되면은 결국은 뭐 이건 TSMC와의 또 협력도 필요한 거고요. 이게 안 되면은 결국은 파이프라인만 좋으면 뭐냐는 거죠.
네, 네.
매출 증가가 안 된다는 거죠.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사실 AMD를 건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반도체 회사도 이번에 이제 뭐 전반적으로 램리서치뿐만 아니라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 소부장까지 다 지금 강세로 갔거든요. 근데 아마 AMD 땅에서 다시 이제 한번 예, 공급이 수요는 분명히 확실해요. 확실한데 공급을 제대로 해줄 수 있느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요즘 보시면은 옛날같이 공급을 그렇게 많이 안 해줘요. 타이트하게 공급을 갖고 가서 가격을 계속 높게 유지하려고 합니다.
네.
여기에 AMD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보는 것은 프라이스도 올라가고 공급도 올라가고 그러면은 매출이 엄청나게 이만큼 나와야 되는데 프라이스는 분명히 올라가는데 공급이 그렇죠.
공급은 줄고.
타이트하게 유지가 되는 거죠.
네.
왜냐하면 과거에 경험을 해봤잖아요. 괜히 재고 쌓아놨다가 잘못하면 회사 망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차라리 뭐 충분히 공급 안 해줘도 가격만 높으면 내가 공급을 타이트하게 해주면은 그럼 괜찮다고 보는 거죠.
그럼 그 관점으로 봤을 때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최근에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주가 탄력성이 돋보이기도 하고 또 회복성도 너무 좋잖아요.
네. 네. 그럼요.
삼성과 SK하이닉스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떻게 바라보세요?
저는
지금이라도 뭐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진입 가능할지도 궁금하고.
아니 아직도 보유 안 하고 계시면 어떡해요? <laughs> 지금 저희가 한 몇 달 동안 계속 이제 무조건 사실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AI 인프라는 특히 이제 다 모든 AI 회사들은 지금 인프라를 계속 확대하려고 그래요. 그렇죠? 거기에 혜택을 받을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명히 가격도 지금 다 올라가요. 그렇죠? 뭐 HBM3, HBM4 앞으로 나올 이제 파운드리까지 삼성전자 파운드리 이제 가동률도 올릴 거란 말이죠.
네네.
다 가격은 막 100배, 100%, 200% 올라가요. 근데 공급을 조금씩 조금씩만 늘려줘요. 작전이에요.
아,
옛날같이 막 재고를 막 쌓아놔 갖고 있다가 한 3년 동안 힘들었잖아요.
진짜 힘들었었잖아요.
근데 지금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쉬운 건 지금 공급자가 아니라 수요자라는 거죠.
그래서 갑과 을이 바뀐 흐름이 나오는 거네요.
바뀐 상황이에요. 예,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앞으로 이제 뭐 5년 동안 뭐 삼성전자 뭐 400조 원 발표 다 나 있잖아요.
네.
5년 동안 천천히 사실은 공급을 늘리겠다는 얘기예요. 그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그다음에 TSMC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이쪽 반도체 쪽은 저는 되게 빅 사이클 되게 길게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올해 외국계 증권사들이 삼성전자는 뭐 최소한 한 100조 원 이상 영업이익 보고 있고요. SK하이닉스는 80조 원, 이게 최소예요, 최소.
네.
네, 그 밑에 이제 marginal인데 이 정도 본다라고 하면 지금은 주가가 지금 뭐 삼성, SK하이닉스는 140만 원, 삼성전자는 최소 25만 원 이상은 충분히 봐도 되지 않는가.
네.
저는 계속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삼성과 SK하이닉스 긍정적으로 말씀을 주셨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빅사이클이, 이 사이클이 좀 길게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계속해서 반도체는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짧게 대표님과 이야기해보고 싶은 부분은 이 3차 상법 개정 관련해서 우리가 기대를 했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3월로 결국 밀렸습니다.
네, 네. 네, 네.
이거에 대한 이 투자 전략 우리가 어떻게 가져가 봐야 될까요?
일단은 뭐 저는 3월이 되든 하긴 해야 돼요.
하긴 해야 되죠.
<laughs> 하긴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코스닥 3000을 자꾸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코스피하고 코스닥은 약간 좀 틀려요.
네.
코스피는 우량 회사들이 막 포진해 있어요. 특히 대기업들, 뭐 우리 5대 그룹들 보면은 다 지금 우리가 원하는 반도체, 뭐 2차 전지 다 이런 걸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괜찮아요. 누가 봐도 투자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보시면 1,800개 종목인데 나스닥보다 종목 수가 더 많아요. 그런데 이 중에서 뭐 딱 봤을 때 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은 반도 안 돼요.
실적이 나오는 기업들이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얘기하잖아요. 나머지 50%는 garbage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걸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Garbage, 그러니까 쓰레기장이 쫙 있는데 그 안에 아무리 좋은 집을 짓는다고 해도 누가 사겠습니까? 외국인이라든지 기관 투자가 들어오려면은 기본적으로 청소는 해야 돼요. 그걸 정부가 지금 빨리 해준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빨리 좀 해줬으면 좋겠다. 뭐 물론 그게 뭐 제가 뭐 경영권 방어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지금 나올 수 있는 상법 개정, 배당 확대, 자사주 소각, 그다음에 세제 개편 이런 부분들이 다 지금 코스닥에 갖고 있는 전반적인 그러한 이제 garbage 쪽을 좀 정리를 좀 해주는 거기 때문에 빨리 들어와줘야, 그래야 저는 이제 회사의 기본적인 가치죠.
네.
그러니까 이익 성장이 아니에요. 기본적인 가치죠. PBR 쪽을 보셔야 돼요.
네.
지금 코스닥 코스 PBR이 지금 6개월 전에 0.7인데 지금 1.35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만큼 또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근데 코스닥도 그만큼 올라야 된다고 저는 봐요. 그렇다 보면은 이게 올라와줘야 외국인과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되고 그래야 3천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환경이 만들어져야 된다 말씀 주신 거고 3월에 뭐 될 것 같다라는 그 말씀을 주셨잖아요. 일단 기대를 하면서 그 이벤트까지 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너리 투자자문 이원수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딜사이트경제TV 실시간 라이브가 진행 중입니다. 오른쪽 화면 클릭하시고 지금 바로 함께해 주세요.